힐링 김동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현역가왕2에 출연 중인 황민호 군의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간혹 가다가 뭐 미성년자는 안 보는 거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일단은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. 또 하나, 이분은 프로죠. 자기가 뭘 할지를 이미 결정한 거고 그 결정한 것들을 해나가는 사람인 거잖아요. 자기 스스로에게 자기한테 책임지는 나이이기 때문에 12살이라는 나이는 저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주를 볼 텐데요. 신금이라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금은 명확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. 이면이고 아니면 아니고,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고, 그래서 자기 표현을 명확히 하는 사람 한 번이면 그대로 하고 의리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런데 신금은요, 열매의 씨앗이에요. 그래서 자기 표현을 쉽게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어린 친구지만 애늙은이 같이 되게 깊게 생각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만 이야기하고 행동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. 신유일주라고 해서 위아래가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자기 기준이 명확하고 자기 중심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건 뭐냐면 내가 선택했으니까 내가 책임질게. 잘 돼도 내가 잘 되는 거고 안 돼도 내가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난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밀어붙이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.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재능으로 보자면 역마도와 화개를 각각 다 가지고 있어요. 자, 그런데 이 사주가 이렇게 합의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화개와 도화가 합의돼서 도화가 강해지는 사주이거든요. 그럼 무슨 얘기냐면 누군가가 도와줌으로 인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잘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인복이 되게 좋은 사주이죠. 그런데 이게 합의돼서 금, 내가 됨으로 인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개념입니다. 누군가의 도움 자체도 내 기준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해나갈 수 있는 사주다. 그러면서 화개와 도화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감각, 재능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질 수 있고 나 스스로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것들을 잘한다. 연예인으로서 좋지만 아티스트적인 감이 좋고 뛰어나고 그럼으로써 자기가 뭔가 연구하고 공부해서 인정받을 수 있는 사주다. 라고. 아쉬운 거는 여기 사술원진이라는 원진살이 하나 있어요.
그렇기 때문에 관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있다. 그러니까 누군가의 도움도 받지만 누군가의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사주다. 그런데 이 친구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문제보다는 좀 나이가 들었을 때 어떤 직업 직장 내에서 사람들로 인해서 좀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. 운을 볼 텐데요. 솔직히요, 어린 친구들은요, 이 운이 잘 안 맞아요. 운은 나에게 영향 끼치는 것들이거든요. 그래서 그 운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가 중요한 건데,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운의 영향보다는 부모의 영향이 훨씬 더 커요. 어린 친구들은 운의 영향을 좀 덜 받기는 합니다. 그러나 안 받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좀 보자면 4세부터 10년간에는 신유고요. 14세부터 24까지는 경신이라서 20년간 다 금운이에요. 그럼 뭐예요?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. 내 고집, 내 생각대로 하겠다, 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라서 뭐 나쁘지는 않은 운이고요. 24년 올해 운은 갑진이라고 해서 토운인데요. 토는 인복이에요. 그 인복이 나와 합해요. 그렇다는 건 내가 누군가의 도움을 받음으로 인해서 인기를 얻음으로 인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는 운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 운이 꽤 좋은 운에 있다. 특히 연예인으로서는 꽤 좋은 운에 있다. 왜? 많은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주고 그로 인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는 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내년 내후년은 화운인데요. 화운은 관운이에요. 정해진 대로 안정적으로 하겠다라는 개념인데, 그런데 이 친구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내년에 을신충이라는 충이 있어요. 그것 때문에 이제 좀 돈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는다. 근데 뭐 이 친구가 12살이니까 뭐 큰 문제는 아닐 것 같고요. 근데 좀 예민하다, 좀 스트레스를 받는다, 요런 것 때문에 내년이 조금 힘들 수 있는 해이기는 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이 나와 합하기 때문에 정해진 대로 주어진 대로 한다고 하면 그 문제가 크지는 않을 것이다. 여기까지 황민호 군의 사주였고요. 언제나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